나 해외 나오면 진짜 힘들거든.
어떻게 전할까 널 향한 내 진심.
근데 끝나면은 이렇게 둘이 있을 수 있어서 좋아.
나도 좋아. 아, 근데 오늘 사람 진짜 많았잖아.
는 부족해
어, 대박이었어.
진짜 오랜만에 기빨렸다, 나.
나 이렇게
그래?
어.
노래해.
아, 근데 나도 모르는 사람 그렇게 많으면 좀 힘들거든.
겁이 많고 불안한 내가 너를
근데 네가 있어서 좋았어.
뭐야, 설레게.
만나서 행복을 알게
설렜어?
근데 이번 여행이 우리 이때까지 여행 중에 제일 행복한 것 같아.
나 우리 둘
그래.
응.
처음 만난 그날 많이 어색하고 낯설기만 했던
더 행복하게 해줄까?
여기서 어떻게 더 행복하게?
날, 그러다 우연히 계속되고 그렇게 사랑하게 되고 그래서 행복하고 하루의 시작은 너와 눈을 마주보며 미소 짓는 일, 어느새 닮아있는 너와 나 괜스레 눈물이 나. 아, 너라는 사람이 내게 선물해준 모든 순간순간이 벅차도록 너무 소중해서 사랑을 알게 해줘서 정말 고마워. 나를 웃게 하고 울리기도 하고 표현이 서툴던 내가 많이 변했어. 누군가를 기다리는 일이 이렇게 설레는 일인지 이조차도 행복해. 하루의 시작은 너와 눈을 마주보며 미소 짓는 일, 어느새 닮아있는 너와 나 괜스레 눈물이 나. 아, 너라는 사람이 내게 선물해준 모든 순간순간이 벅차도록 너무 소중해서 사랑을 알게 해줘서 정말 고마워. 밤에 불다 잠이 깼을 때, 말없이 기대고 싶을 때, 문득 보고플 때 그냥 꼭 안아줘. 널 향한 내 고백, 이게 내 진심이야. 내 모든 마음을 다 바쳐 노래.
자, 어, 자,
됐어?
내가 할 수
여기서 우리가 녹화 누르고 딱 여기까지 와서 발 딱 여기까지 와서 포즈 한 6, 7개를 할 거야.
응. 와서. 와서. 어.
자유롭게.
그럼 나도 따라할래.
맞춰가면 돼. 오케이.
<laughs> 어.
근데 포즈 하나당 유지를 해야 돼. 한 2, 3초 정도.
2, 3초 유지?
어.
오케이.
오케이. 자, 1, 2, 3.
진심이
그리고 커플 신발이니까 발 맞대.
이렇게?
어, 1, 2, 3. 하고, 와, 하나. 1, 2, 3.
자기 아웃핏 맞지?
몰라.
<laughs> 돌아.
아, 방방 뛰어, 방방 뛰어. 자, 1, 2, 4. 하고, 발 한번 맞대고, 빵 맞대고, 그 다음에 등 한번 기대고.
카메라 보고. 카메라?
응. 이거 한번 할까?
어?
푸른 은하수
<laughs> 나. <laughs> 릴스 끝.